여지없이 예, CD가 트로트 CD가 들어가 있네요. 마싸. <laughs> 아유, 흥이 좀 많으신 분이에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KS모터스 대표 김준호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는 싼타페 CM MLX 최고급형이라는 모델을 가지고 나왔고요. 2006년 11월 등록에 2007년 형식으로 나온 모델이고요. 제일 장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주행거리가 7만 1000km밖에 안 됐습니다. 사고도 큰 사고는 없고 단순 사고 양 휀다 정도 소소하게 단순 교환은 있는데 뭐 큰 사고는 없으니까 여러분들께 좋을 것 같고요. 또 성능 또한 올라오고 나왔고, 그리고 MLX 최고급형답게 브레이크가 전동 브레이크 이따 한번 시연해 볼 텐데, 그리고 썬루프 같은 거, 그리고 차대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DPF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DPF가 약 250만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싼 건 200만원, 비싼 건 250만원 정도 하는데 얼마짜리 따는지 모르지만은 약 자가부담금이 20% 정도 들어가요. 그래서 한 40만원 정도는 자기가 최소 40만원 정도는 자가부담이 들어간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이 차는 사이드 스텝 같은 게 달려 있으니까 소소하게 외관 설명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깨끗하고요. 참고로 이 차는 인천 삼산동에 있는 현대아파트라는 데서 왔는데요. 지하주차장에만 모셔놨대요. 사모님께서 눈비가 맞는 게 싫어가지고 관리 잘 되어 있고요. 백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고요. 하단에 범퍼 역시 깨끗합니다. 그릴에 크롬에 물때 같은 거 껴있는 거 없고요. 이따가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측 역시 깨끗하고 백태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습니다. 휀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휀다에 뭐 깨끗하고 분코기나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 휠 같은 경우는 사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제 휠 18인치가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tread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타이어 tread가 한 80%? 80% 정도라고 감이 많았을 것 같고요. 한국 타이어 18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휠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요. 여기 보면은 사이드 미러에 여기가 튀긴 경우가 있는데 전혀 스크래치 같은 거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보고, 사이드 스텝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앞서 말씀드려서 사이드 스텝 80km인 제가 일부러 막 빵빵 뛰진 않은 이상은 부러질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예, 튼튼하고요. 자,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7만 킬로에 버금가게 시트 상태 너무너무 좋죠. 노부부가 타셨는데 너무너무 관리 잘 하셨어요. 그리고 너무 아꼈다더라고요. 요게 여기 내려가는 거 보이나?
잠깐만. 전동 발판 요게 웬만한 옵션에는 안 들어가거든요. MLS 최고급형 SLS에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VDC는 미끄럼 방지 기능이 있죠. 눈길에 미끄럼 방지 VDC 기능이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쭉 우드 그레인이 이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꽤 고급지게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도 고급지게 나와 있네요. 바퀴 tread는 더 좋습니다. 80% 이상이고요. 똑같이 한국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18인치 들어가 있고요. 휠 컨디션 여기랑 여기랑 두 군데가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네요. 주유도 휀다도 역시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여기 왔을 때 문콕이나 붓터치 같은 거는 크게 눈에 띄는 게 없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아, 이 차는 <coughs> 배기 DPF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 전화하셔서 물어보셔도 되고요. 자, 테일 램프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테일 램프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어요. 여기가 깨져 있거나 그러면은 <laughs> 어떤 경우 심한 경우 물도 차 있는 경우가 있는데 <laughs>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깨져 있거나 스크래치가 있는 거 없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도록 하죠. 자, 트렁크를 열었습니다. 트렁크 넓고요. 일부러 접어놨습니다. 이 정도의 스페이스가 있다는 걸 얘기하고 싶어가지고 접어놨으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 싼타페 7인승인 건 아시죠? 요거 채우시면은 벨트에 휠조차 뛰지 않는데 요거 딱 보시면 올리면은 목받침도 되고요. 필요하시면은 7인승으로 쓰시고 짐을 많이 실어야 되다 보니까 접어서 폴딩 시킨 다음에 해야 될 것 같고요. 차박도 하실 수 있을 정도로 될 것 같고요. 매트만 깔면은 차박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썬팅은 예쁘게 되어 있고요. 상부에 후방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고요. 듀얼 머플러 팁이 나와 있네요. 자, 보시면 되겠고요. 자, 조수석 같이 보도록 하죠. 조수석 뒤획다 역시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딱 보죠. 야, 요 부분에 약간의 붓터치가 하나 있는 거 이외에는 없네요. 뒷좌석에도 이따 한번 앉아볼 거지만은 노부부가 탔기 때문에 뒷좌석에 사람들이 많이 탔을 거라 생각하지 않고요. 그리고 여기 사이드 미러, 여기 사이드 발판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사이드 발판도, 근데 사이드 발판에 약간의 때우는 적이 있어요. 자, 외관 같이 살펴봤고요. 그럼 제가 뒷좌석에 앉아가지고 뒷좌석의 스페이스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뒷좌석에 앉아봤는데요. 뒷좌석에는 사용감이 거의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고요. 정말 세월에 정말 가죽, 고급 가죽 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뒷좌석을 뒤쪽으로 누워놨어요. 여기 한번 누워서 갈 수 있으면 장거리 갈 때 편하게 갈 것 같아가지고. 이 목받침 역시 빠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도? 20도 정도? 20도 정도 기울어지는 것 같아요. 이게 직각 세우는 거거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옆으로 놓으면은 폴딩이 된다. 그래서 이렇게 누워서 가시면은 장거리 가는데 있어갖고요. 천장에 오염이나 이염 없고요. 여기 마찬가지 MLS 최고평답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좌석에 앉아서 시동을 켜보고 소소한 거 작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앞좌석에 앉았습니다. 일단은 시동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확한 주행거리는 71,271km 주행을 했고요. 선루프가 작동이 되는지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힙니다. 그리고 요거는 수동이라는 거 여러분들 말씀드리겠고요. 선글라스 2단으로 돼 있네요. 안경 넣는 데가 보통 하나는 볼록하게 돼서 거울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 틀리네요. 자, 여기 프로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MLX답게 좌우 독립 프로트 에어컨이 들어가 있으니까 이때 당시부터 좌우 독립 프로트 에어컨이 나오기 시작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하단을 보면 2단에 걸쳐서 엉따 여선 시트가 들어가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킬까요 그냥? <laughs> 추우니까. 자, 그리고 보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은은하게 우드 그레인이 들어가 있어서 고급지게 나와 있고요. 요거 DPF 달려있는 배출가스가 얼마큼 나와 있는지를 측정하는 측정기고요. 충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때 당시 SLX보다는 좀 적게 들어가 있지만은 꽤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조 차량이라는 거, 1인 신조 차량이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럼 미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D 해놨고요. 예, R 해놨습니다. P 해놨고요. 미션 쿵쿵 치거나 땅땅 치는 거 안 들리니까 여러분들 안심하시고요. 오토라이트 켜졌으니까 한번 저기 어우, 부드럽게 올라갔다가 부드럽게 떨어지는 거 보이실 거라 상태고요. 요거 보시면 요것도 나오면은 배출가스 올라가는 거야. 예. 예. 부드럽게 올라갔다 부드럽게 떨어지는 걸 봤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요거 보면 ECM 룸미러에 있습니다. 옛날에 초창기 때 나왔던 저기 뒤쪽에서 보면 눈뽕 맞지 않게 하고, 여기 보면 블랙박스가 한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하이패스 단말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너무 구형이라 무시하지 마시고요. 꽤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71,000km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제가 나가서 엔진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 그리고 바로 리프트 떼어 있으니까 리프트 띄워가지고 하부에서 보는 엔진 보고요. 엔진룸도 한번 들어보죠. 저와 같이 2007년식 싼타페 CM MLX 최고급형의 상부에서 보는 엔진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엔진룸을 일부러 들려드리려고 시동 켜놓은 상태고요. 여기 봤을 때는 디젤이 이 정도 엔진룸이면은 A급이라고 자부할 수 있고요. 아까 들어갔을 때 실내에 유입되는 엔진룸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본넷을 덮는다면은 엔진룸이 확 줄어들이죠. 자, 그러면은 시동 끄고 계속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터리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로켓 배터리가 들어가 있고요. 초록색 불빛이 도는 거 보니까 배터리 상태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브레이크 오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오일 양이 어느 정도가 있는지. 여기까지가 돼 있네요. max가 여기인데 각진데 바로 위에까지 올라가 있는 거니까 양은 충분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이 정도 깨끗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너무너무 깨끗해요, 여러분들. 정말로 그 분께서 말을 하셨는데 실내에다만 세워놨대요. 실내에다만. 바깥에 거기 현대 아파트가 약간 낡은 아파트인데 주차 공간도 되게 협소해요. 그래서 차를 되게 아껴 잘 안 탔대요. 너무 아까워가지고 처음에 신조로 사가지고 그때부터 할아버지나 할머니께서 타셨고, 그 우리한테 의뢰해 주신 분은 따님이었고요. 이 차 같은 경우는 2.2 VGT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싼타페 같은 경우는 2.0과 2.2가 들어가 있는데 2.2가 약간 가격이 더 비싼가 여러분들 아실 거라 생각되고요. 그래서 싼타페 그때 당시 이분께도 꽤 많은 금액을 주고 사셨을 거라 생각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가 FL인데 로우 풀인데 양이 여기 F에 정확히 걸쳐 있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파워오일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max와 min이 중간에 껴 있습니다. 예, 파워오일도 충분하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해요. 엔진 상태가 <laughs> 14년 됐다고 생각되는 게 아니고요. 몇 년 안 된 것 같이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검게는 나오는데 엔진오일 관리 잘 됐네. 제가 웬만하면 엔진오일은 교환해서 내보내는 거 여러분들 아실 거라 생각하고 양만 체크해 보도록 하죠. 양은 여기가 있으니까 풀에 걸쳐 있어요. 양은 적당하네요. F 바로 옆에가 얘가 로우, 여기 L에 걸쳐 있으니까 양은 충분하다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너무 검어서 이게 갈아야 되는지 안 갈아야 되는지 모르니까 여러분 웬만하면 갈아서 내보내야 될 테니까요. 자, 여러분 보이실지 모르지만은 여기 미션 쪽도 너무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어요. 또 거의 실내에다 놓고 주행거리 짧아서 그런지 세월에 뭐 먼지가 타르 같은 거 껴도 이상하지 않을 텐데 너무너무 관리 잘 되어 있어요. 아, 밑에 쪽에는 약간의 먼지는 있는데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이거 정확한 건 모르니까 이거를 엔진 바로 리프트 띄운 다음에 하부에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죠. 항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주변에 혹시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한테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깨알 저희 유튜브 채널 자랑 좀 하겠습니다. 저희 KS모터스는 집 앞 배송도 가능하죠. 비대면 서비스니까 3일 이내 반품 교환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체적으로 한 달에 2,000km가 아닌 두 달에 4,000km까지 엔진과 미션을 자체적으로 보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가 마음에 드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를 연결해 주시면 우리 성덕현 대표가 친절하게 응대해 줄 거니까 저와 목소리 틀리다고 다른 놈이네 그러지 마시고요. 저희들은 일을 분업해서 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저와 같이 2007년식 싼타페 CM MLX 최고급형의 하부를 같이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듀얼 머플러 예쁘게 나와 있고요. 연식이 이렇게 됐는데도 이쪽에 뭐 undercoating이 되어 있었군요. 보니까 undercoating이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요. 이쪽에 코일 스프링도 깨끗합니다. 자, 들어가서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죠. 자, 브레이크 라이닝 한번, 브레이크 라이닝 단차 한번 보겠습니다. 뒷바퀴 브레이크 라이닝 단차 크지 않고요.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이상 남았다고 생각되고요. 쇼바 쪽에 많이 기름 새거나 그러면은 터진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70% 이상 남아있다고 생각되고요. 요게 DPF죠, 여러분들. DPF 여기에 들어가서 여기 200만원에서 250만원 정도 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고요. 양옆으로는 undercoating이 되어 있고요. 야, 깨끗하다. 등속 전체도 깨끗해요. 타르 같은 게 별로 없어. 아, 타르는 좀 있구나. <laughs> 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활대 링크 볼에도 구리스 들어가 있고요. 척척이 많이 들어가 있고, 로우암 볼에도 구리스 배어나오거나 터져 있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죠? 구리스가 만약에 배어나오면은 이렇게 돼요. 막 양초같이 녹아있죠. 여기 구리스 덩어리들인데 손 한번 떼볼까요? 요거 여기 바퀴가 문제지. 이게 구리스예요. 구리스 터져서 어딘가에 터져 있어요. 지금 요게 거의 다 나와가지고 나중에 이게 다 빠지고 나면은 정말 아주 기분 나쁘고 꺼더덕 꺼더덕 소리가 나거든요. 브레이크 조향할 때도 나요. 그 소리가. 조향할 때, 핸들 틀 때, 그때 조향 소리가 나는데, 요 구리스가 지금 많이 빠져나온 상태니까요. 요거 제가 수리하는 거 리얼로 가도 되겠는데, 요거. 전체적으로 요게, 요 구리스가 새어서 여기 터진 것 같아서 여기 묻어있긴 한데, 활대링크에도 구리스가 묻어있는데, 활대링크에서 나오는 구리스는 아닌 것 같고요. lower arm 뻘에도 마찬가지고, 요거 바깥에 등속 조인트에서 지금 구리스가 배어나오고 있는 요 틈이 생겨서 여기 쪽에서 지금 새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그럼 수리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일단은 도로주행을 해보고, 소리가 나는 부분 있는지 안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죠. 어느 정도 구리스 얼마 정도 빠졌는지 모르니까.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여지없이, 예, CD가, 트로트 CD가 들어가 있네요. 마싸. <laughs> 아유, 흥이 좀 많으신 분이고요. 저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차를 가지고 공업사를 가가지고 수리하는 거 지금 들어가는 과정이니까요. 저 공업사 가서 다시 한번 영상 찍겠습니다. 지금 저는 경인공업사에 와가지고 아까 아침에 찍었던 영상에 운전석에 등속 조인트 부트가 손상돼서 구리스가 좀 많이 배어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요거 수리하려고 경인공업사에 왔습니다. 이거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 사진으로, 우리가 사진으로, 동영상 찍을 수 없으니까 사진으로 찍어서 그 B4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약속을 지키는 KS모터스 대표 김준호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부터 2007년식 싼타페 MLX 최고급형 도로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속 잘 되고 있고요. 브레이크를 밟아버렸더니 신호가 바로 바뀌네. <laughs> 일단 다음번에 밟아보도록 하겠고요. Alignment 잘 맞고요. 타이어가 좋으니까 alignment나 그런 거 잘 갖고요. 관리가 워낙 잘 되어 있어요. 기름이 8만원어치 넣었다고 그 소비자분께서 요거 좀 안 되냐고 그래가지고 중간 출하해봐서 5만원어치 내가 변상해주고 왔고요. 이거 거의 풀에 가까이 있습니다. 얘도 나이 드신 분들은 거의 우리들은 저희 차 무게 많이 나가니까 기름 반밖에 안 넣었는데, 조금 연세 드신 분들은 <laughs> 기름 거의 만땅이잖아요. 풀 만땅이요 그래가지고 다 풀을 넣었더라고요. 근데 살짝 좀 내려와 있어요. 왔다 갔다 판금이랑 그 광택하고 가늘하고 조금 내려와 있는데 거의 풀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사모님께서 저희 약간 제가 고향이 충남 태안이잖아요. 태안 옆에 보시면은 해미 고북 그쪽이 있거든요. 그쪽 분이시더라고요. 그래서 사투리를 아직도 쓰고 계셔가지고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 라고 여쭤보니까 그쪽이라고 하셔가지고, 아, 전 서산 살아요. 그랬더니 아, 되게 반가워하시더라고요. 차는 잘 갖고 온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때 등속 조인트 요거 터진 건 몰랐는데 등속 조인트 지금 제가 수리를 하는 거 여러분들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60km고요.
70km 밟았습니다. 차 잘 나가고요. 배기량이 2.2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2.0과 2.2는 가격 차이가 좀 나요. 지금도 나요. 출고가도 나지만은 지금도 2.2가 훨씬 가격이 비쌉니다. 한번 조향할 때 꺼덕꺼덕 소리 나는지 한번 봐보고 싶은데 얼마 정도 구리스가 빠졌는지. 소리가 더더덕 더더덕 조향할 때 쓴 상태에서 조향할 때 그 소리가 난다면은 구리스가 진짜 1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몰라요. 근데 하체 쪽에 소리가 나네? 그 정도 지나가는 거지. 우리 같은 보면 아 요거 뭐구나라고 안 하겠는데 일반 사람들은 몰라요. 여기서 차도 한번 바퀴 조향, 아직 완전 빠진 건 같진 않아요. 어찌됐건 언젠간 소리가 나게끔 돼 있으니까 지금 당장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유튜브 컨셉을 조금 저희들은 좀 잡아야 될 게 뭔가 생각해 봤는데요. 좀 소비자분들에게 좀 우리 마진을 좀 덜 보더라도 좀 소비자 입장에서 얘기를 해야 되면은 해줄 거 해주자, 그런 생각으로 하시니까 구독자도 쑥쑥 늘고요. 저희들도 평이 되게 좋아요. 자화자찬 같지만은 오셨던 분들이나 그 저희한테 보시고 오셔서 저희한테 얘기해 주는 게 보면은 너무 믿음이 간다. <laughs> 정말 이거 내가 지어낸 면도 아니고, 아 이거 낯설은 건데 너무 친절하고 그리고 했던 거 다 해줘서 너무 고맙다고. 그게 좋대요. 그게 고맙고. 아, 좀 이상하네. <laughs> 어쨌든 KS모터스 루트로 들어가겠습니다. 이 차 또한 제가 해드린다는 거 반드시 약속 지킨다는 거 약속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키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키 두 개 다 갖고 왔으니까 요 키 한번 잡고 가죠. 활대 링크. 자, 천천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요철을 천천히 넘어갈게요. 예, 하체 쪽에서 올라오는 소리는 없습니다. 자, 여기서 링크, 활대 링크 쪽에 혹시 유격 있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가면서 흔들어 볼게요. 이 브레이크, 여가 소리가 날까봐, 키가 소리가 날까봐 팍팍 못 돌리겠네. 예, 유격은 없습니다. 연식 대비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하주차장에서 항상 주차를 해놨다고 하니까 비 맞아가지고 녹슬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꽤 많은 애정을 가지고 차를 관리했던 분들이라서. 그럼 들어가서 엔딩을 하고, 그리고 저는 나가서 이 차를 수리해 놓은 거 제 핸드폰으로 찍어서 저기 피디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올해도 며칠 안 남았는데 마무리 잘 하시고요. 다가오는 새해에 계획 잘 세워서 내년에는 꼭 이루시고자 하는 거 다 이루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내년에, 올해는 좀 지금 구독자가 450명 좀 되죠. 15일 동안 50명은 채워질까지 않으니까 내년 초쯤에 이벤트 조금만이라도 제가 할 수 있는 이벤트 여러분들께 해드린다는 거 약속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에 뭐 차 필요하신 분은 매번 세워드리겠네 오늘. <laughs> 아, 그분들이 많이 와요. 소개받고 오신 분들. 나는 그걸 공략을 하려고. 나한테 찾아왔던 분들이 아, 그 친구 잘하더라, 솔직히 그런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아 고마워요, 소개시켜 드릴게요 라는 저기 <laughs> 얘기를 많이 들어가지고, 주변에 차 필요하신, 본인한테 차가 필요 없다고 해서 하지 마시고, 주변에 차 필요하신 분 있는데 그러면 이 채널 한번 보시고 구독하시고 자기 차 나올 때까지 한번 보시면 차가 괜찮은 차 계속 찾아다니니까 여러분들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저와 같이 내외관 도로주행까지 다 맞춰봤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엔진오일 교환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가지고 나가서 왼쪽에 등속 조인트 바깥쪽에 지금 터져가지고 구리스가 배분하고 있잖아요. 이거 나가서 제가 수리하는 거 사진을 찍든 아니면 동영상 남기든 그거 해가지고 우리 피디님 드릴 테니까 그거 before after로 한번 남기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자, 오늘 판매 예정 가격은 2007년식 싼타페 CM MLX 최고급형 판매 예정 가격은 530만원 책정했습니다. 싼타페 가격이 점점 오르고 있습니다. 가격이 이렇게 안 떨어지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저희들도 경쟁을 하다 보니까 점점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 알아주시고요. 대신 이 차는 제가 해드린다고 경정비 같은 거 싹 다 봐드리고 주행거리가 7만 1000km 정도밖에 안 됐으니까 여러분들 가져가셔가지고 당분간은 손볼 일 없을 거라 생각되고요. 트레이드가 많이 남아있으니까 당분간 타이어 걱정도 안 해도 될 거라 생각되니까요. 이 차가 마음에 드시고 그리고 주위에 저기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은 추천 좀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계속 노력하는 KS모터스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KS모터스만의 특별 이벤트, KS모터스에서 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께 충청남도 태안군 근흥면 연포해수욕장에 위치한 view가 좋은 블레스오션이라는 펜션의 1박 숙박권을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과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